스튜디오 TV. 예!
오늘은 집에서 달고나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준비는 설탕, 그다음 베이킹소다, 그 다음에 이거는 달걀 후에 하나 할 정도의 그런 팬이거든요. 이게 딱 좋아요. 먼저 약불에 팬을 달궈줍니다. 지금 제가 방금 씻어가지고
나는
물기가 좀 있는데 물기가 이제 다 없어질 때까지 조금 예열을 시켜줄 거예요.
달고나 달고나.
자, 오늘 채유리가 달고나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채유리가 조금 녹으면서 이게 살 스르르 녹을 때. <laughs> 아이고 아이고 알겠어. 오케이. 너무 많이 넣으면 써지니까 요 정도 됐어. 부풀어 오를 거야. 됐어 됐어. 색깔 예쁘다. 이제 쓱쓱쓱쓱 엄마 불 거요. 응, 쓱쓱쓱쓱 한 다음에 됐어. 잠깐만 이제 잠깐만 이렇게 올려.
엄마.
타면 안 되니까. 잠시만 엄마 주세요. 엄마 주세요.
엄마, 이거 비디오 끝나야 돼. 엄마. 아, 오빠 팬 없을걸? 나.
이 모양 나왔네요.
구독 잊지 마세요.